딸깍 주시고 다시 또 딸깍.
아, 이런 식으로.
네. 음.
선생님, 애기랑 나중에 어, 해피루이도 잘 놀았으면 좋겠는데 어떤 식으로 놀아주면 좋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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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가 이제 초등학생 들어가기 전에 아이들은 강아지랑 놀아줄 때 그냥 안거나 만지거나 괴롭히는 상황이 많이 발생돼서 강아지가 아이들을 조금 부담스러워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거는 일방적으로 다가가기만 하려고 해서 그런 거예요.
음,
소통을 하지 않고. 그래서 오늘은 아이들도 재밌게끔 강아지도 재밌게끔 교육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이 타겟 클리커로 이 교육을 할 거예요. 이게 또 장난감만 같이 생겼잖아요. 그래서 강아지한테는 교육을 하고 아이한테는 약간 재미를 더하는 이런 식으로 교육을 해볼게요.
음,
처음에는 이 봉을 강아지한테 보여주고요. 관심을 가지면 딸깍 누르고 보상을 해줘 볼게요. 이렇게 관심 가지면 던져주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 보고 엄마가 잡으라고 해도 괜찮고, 엄마가 잡아주면서 아이를 안고 이렇게 해주는 거죠. 그래서
음,
이 봉에 다, 봉을 다가가면 <laughs> 나나 쳐다보네. 봉을 다가가면 좋은 일이 있다라고 알려주시고, 그리고 또 아이들도 또 부모님이 하는 것처럼 아이들, 강아지한테 앉아, 엎드려 이런 거 하고 싶을 거 아니에요.
네.
아이들도 그런 것처럼 이 봉으로도 그렇게 연습이 돼요. 그래서 이거를 위로 하면은 얘가 앉고, 그렇죠? 이렇게 위로 하면은 앉고, 그죠?
음,
내리면 엎드리거든요. 그냥 봉에 관심이 보일 때마다 이렇게 주는 거예요. 이렇게 이 봉을 위로 올리면 앉고, 그쵸? 내리면 엎드리고, 이렇게 올리면 앉고, 그리고 이렇게 해보는 거죠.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됐다가 그럼 따라다니니까 재밌잖아요. 아이, 네.
고양이 같기도 하네요. 어,
아이들 입장에선 이런 거 재밌으니까 이렇게 연습을 해보고, 그리고 하우스 연습할 때도 도움이 많이 돼요.
아,
마찬가지로 이렇게 일로, 일로 가! 그러면 일로 가죠.
그럼 또 여기다 보상해주고, 이렇게 장난치고 장난치다가 일로 가! 이렇게 하면 어때요? 가죠?
어,
이렇게 또 장난치다가 막 장난쳐요. 이렇게 장난치다가 일로 가! 그럼 간단 말이죠. 그래서 이리로 장난쳤을 때도 이리 와! 하면 오기도 하고, 뭐 앉아! 뭐 엎드려! 뭐 앉아! 엎드려! 이렇게 하우스! 이렇게 하면은 아이들도 재밌고 강아지도 재밌고. 그래서 나중에는 봉을 줄인 다음에 이렇게 하면은 아이들이 그냥 손으로 이렇게 유혹을 해도 안, 앉아, 이렇게 손으로 앉아, 엎드려, 일로 가, 이렇게 해도 되니까 이렇게 응용을 하면서 장난감을 통해서 가르치면은 서로 관계가 좋아지지 않을까.
어,
강아지도 좋아하고, 그쵸? 사실 강아지가 아이한테 어떻게 다가가야 되는지 몰라가지고 예, 소통이 안 되고 불통이 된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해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네.
네.
해피, 이리 와. 앉아. 앉아. 해피, 엎드려. 하우스. 하우스. 이리 와. 앉아. 엎드려. 앉아.